또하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9월 10일 화요일 장 마감됐습니다. 우리 알테오젠 주주분들 오늘 장에서는 좀 재미가 없었을 거예요. 0.16% 소폭 상승하면서 30만 5천원 안착했습니다. 지금 뭐 어제와 마찬가지로 이동평균선 두 개를 지금 한꺼번에 덮치고 있는 모양의 캔들로서 마감이 됐거든요. 어저께 엄청난 호재거리 말씀드렸죠. 거기에 연관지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게 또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알또 아버지 또박이 쭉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잊지 말고 꼭 눌러주셔야겠죠. 뭐 이제는 또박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이 진짜 진성주주분들이 많아졌습니다. 뭐 2020년도부터 들고 온 알테입니다. 수익도 겁나 많은데 지금 follow-up 계속 꾸준히 해주시는 거에 대해서 감동이다. 박순재 대표가 공장 짓는다고 한다. 제가 그 소식을 이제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죠. 성실성과 빠른 정보력, 책임감 맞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쭉 이끌고 가야 될 책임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또박이만 믿고 쭉 따라오세요. 좋아요, 이 영상 하단 부분에 따봉 표시 있거든요. 이거 눌러주셔야 돼. 어제 제가 공약 하나 내걸었죠. 신청곡이 들어와가지고 이 고맙소 신청곡 들어왔는데 좋아요 1000개 달성되면 제가 오늘 바로 불러드리겠다 했는데요. 좀 아쉽게 됐어요. 좋아요 841개였습니다. 오늘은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다시 믿어도 될까요? <laughs> 가보자고요. 내가 안 눌러도 되겠지. 그러면 끝장나는 겁니다. 제가 기분 좋게 노래 한번 불러드릴게요. 자, 일단은요, 어저께 제가 영상에서 뭐 말씀드렸죠? 제3자 유상증자까지 나올 수가 있다. 골드만삭스에서 키트루다 SC를 최초로 언급까지 해주면서 다시 한번 우리 알테오젠의 위상을 느낄 수가 있던 하루였다. 이제 댓글 몇 개를 보니까 이게 뭐 찌라시 아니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실제로 우리 알테오젠 CFO 최고 재무 경영자분이 간담회를 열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말씀 주셨던 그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요약을 해드려서 공부방에 올려드렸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부방 꼭 들어와 계시라 그랬잖아요. 요런 거 모르면 야, 뭐 이거 찌라시 아니야? 또박이 저놈 거짓말 치는 거 아니야? 이러고 넘어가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상한 찌라시 같은 거 안 올려요. 제가 팩트체크 여러 번 하고서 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족분들은 걱정하지 마셔요. 편안하게 그냥 계시면 돼. 뭐 어렵습니까? 오늘도 상한가 하나 먹었잖아요. <laughs> 알테오젠 쉬어가는 동안 다른 종목으로 수익도 같이 내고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 장 열리기 전부터 말씀드렸을걸요? 이거 내일 이제 미국 대선 나오죠? 처음으로 TV 토론회가 열립니다. 그래가지고 장전부터 우리바이오, 뭐 오성첨단소재, 네, 둘 다 대마 관련주였죠. 시간을 보셔야 돼요. 시간을 어두어두 보이셔야 됩니다. 8시 59분, 9시. 이미 어제부터 영상까지 찍어드렸어요. 우리 두식이 대표님도. 이 두 기업 둘 다 내일 급등 나올 거다 그랬는데 어떻게 예언이 틀려버렸어요. 상한가가 나와버렸어. 예언이 틀려버려가지고 너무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오를지 몰랐어요. <laughs> 요럴 때 이제 여러분들이 같이 또야호 한 번씩 외쳐주세요. 주식이라는 게 항상 그래요. 뭔가 다 깨고 내릴 것 같아도 모멘텀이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그냥 갑자기 이렇게 급등 줄 때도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확신 있는 그런 종목들을 가지고 갈 때는요, 무엇보다도 이 엉덩이 무거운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앞으로 저와 함께 이제 시장에 남아 계시면서 이제 여러 번 계속 누누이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공부방 완전 무료니까요. 지금 벌써 11,600명 가까이 계시죠. 여기 아래 보면 또박이 번호 적어놨습니다. 8346-2138 적혀놨죠. 자, 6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이따가 링크 보내드릴게요. 뒷번호 뭐라고요? 2138. 링크만 이제 보내드리는 거 누르시면요, 요렇게 우리 공부방 다 들어오실 수 있어요. 우리 덕환님, 피롱님 다 들어와 계시잖아요. 오케이? 내일은 이제 뭐 대선 관련해서도 소식이 많이 들려올 거기 때문에 순식간에 급등 나오는 종목 많을 거예요. 그런 거 우리 놓치지 말고 또 한번 먹어봅시다. 아시겠죠? 링크 꼭 받아가시고, 자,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이 내용을 보시면요, 일단 뭐 산도즈 관련, 뭐 ADC 관련 내용 말씀드렸고, 무엇보다도 이 CMO가 가장 중요했죠. 이게 뭐랑 직결돼요? 우리가 이제 뭐 키트루다 SC라든지 앞으로 우리가 생산, 히알루로니다제를 생산을 직접 하기까지 하면서 원료 매출까지 올려낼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좀 자료들을 싹싹 긁어왔어요. 지금 자금 조달에 관련된 그 이슈도 어때요? 우리가 1,000억 원 정도를 이미 공장 자금으로 확보를 해둔 상태지만 추가 자금이 꼭 필요하다. 왜? 코로나 이후 넘어오게 되면서 이제 물가도 올랐을 뿐더러 우리가 앞으로 감당해야 되는 물량도 상당히 많아졌다. 그만큼 회사가 잘 성장했다 이거죠. 그리고 우리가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게 제3자 배정 방식, 그리고 이제 사업에는 관여를 하지 않고 그냥 돈만 대주는 이 쩐주 역할을 재무적 투자자가 단순히 그냥 수익 내고 exit하는 거를 목적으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노났다 봐주시면 돼요. 가만히 앉아서 우리 회사가 성장을 하는구나. 이게 왜 그래요? 뭐 셀트리온이나 삼성 바이오로직스 이 친구들한테 CMO를 맡겨버리면 우리의 노하우가 뺏긴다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주가가 안 움직였던 이유는 당연하지 않을까요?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장대양봉 뽑아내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FI, 이게 뭐라 그랬어요? 재무적 투자자의 줄임말이라 그랬잖아요. 달가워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왜?
진짜 운영에는 참여를 절대 안 하고서 그냥 나중에 주가 올라가면 그걸로 수익을 챙겨가는 구조인데 주가가 이미 올라 있으면 어때요? 상승 여력 자체가 감소하기 때문이죠. 뭐 앞으로 폭풍 성장을 해나갈 기업인 거는 분명하지만요. 아무래도 어느 정도 부담감을 느낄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제 공장 부지를 확보해둔 상태고 플러스로 기초 공사까지 마친 상태라고 사측에서 어제 오피셜로 말을 했거든요. 이거 오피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1,000억 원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로 새롭게 들어오게 되는 자금 최소 1,000억 이상이야. 최소 1,000억. 예전에 언제였어요? 5월 말일에 MSCI 편입으로 인해서 이제 한 4천억 원 이상이 들어오면서 막 이렇게 폭등이 한번 나왔었죠. 어차피 우리한테 꼭 들어오게 되는 자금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염려하지 말아요. 지금 이 자리에서 안 움직이고 있다고 해서 추세를 깬 적도 없고 지금 이 자리를 계속 지켜내주는 이유가 있겠, 안 그래요? 우리는 반대로 이걸 생각해야죠. 이 30만 원 구간에서도 어제 CFO분이 말씀하셨다시피 뭐라 그랬어요? 투자자들이 지금 미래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를 하고서 적극적으로 나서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근데요, 우리 알테오젠 주주분들 홈페이지 들어가 보신 적 있어요? 아, 여기 들어가 보시면요, 요게 있어요. 인재 채용, 인재상 뭐 이런 거 있고 채용 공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까지는 못 보셨을 거야. 아, 이렇게 보시면요, 9월 9일자로 두 가지의 채용 공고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8월 20일자로도 두 가지가 있었고요. 저는 이제 각 기업들마다 채용을 어떤 걸 하는지까지 다 보거든요. 왜? 뭐 새롭게 신사업을 하는지, 뭔가 새롭게 도전하려는 게 있는지. 근데 이거를 보시면 이거였나? 이거를 보시면요, 이제 경력직, 뭐 분석 담당자 이렇게 모집을 하고 있는데 이걸 보셔야 돼요. 뭐 바이오 의약품 분석, 뭐 적격성 평가 이런 것들도 있는데 여기 맨 밑에 뭐 있죠? CMO QC 관리라는 게 새롭게 등장을 했습니다. 시험법이라든지 안전성 시험 같은 거 지금 이미 사측에서는 채용 공고까지도 내놓은 상태입니다. 그건 뭐예요? 무조건 FI 투자자가 들어올 것이고 혹은 이미 정해졌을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죠. 보시면 8월 20일자 채용 공고를 보시면요, 제목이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품질본부 QA팀 GMP 담당자 모집한다. 지금의 이 공고를 한번 보시면요, 요런 게 있어요. 아, 봐봐요. 국내외 CMO 업체 oversight. 이 oversight 이 말은요, 관리 감독이라는 말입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국내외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국내 CMO 업체가 될 수도 있고 국외 해외 CMO 업체가 될 수도 있겠다는 소리입니다. 그런 파트너사와 우리가 이제 손을 잡고서 이 CMO 공장을 운영할 것이다. 그 포부를 밝힌 게 바로 어제였죠. 경력은 최소 7년 이상 정도. 그리고 신규 CMO 및 원자재 vendor에 대한 qualification. Qualification이라는 말은 이제 자격 조건이라는 말이죠. 원자재를 들여올 수 있는 그 vendor사, vendor 업체들과 신규 CMO에 대한 자격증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지금 이 공장 준비 제대로 착착 잘 되어가고 있다는 느낌이 안 드시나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원료 매출에 대해서 이전에 나왔던 리포트 내용이 있었어요. 이것도 우리가 한번 같이 살펴볼 텐데 여기 보시면 이제 키트루다 피하주사 SC 제형에 대한 가치 산정하면서 앞으로 얼마나 많은 매출 그리고 이익을 올리게 될 건가, milestone은 어떻게 되고 로열티는 어떻게 될 건가를 나타내주는 표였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아이고 가려버렸네. 원료 매출도 이제 플러스로 잡혀있죠. 여기 위에 보시면 0.5% 정도 완제품이 팔릴 때마다 0.5% 정도의 원료 매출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거 억 단위거든요. 이제 출시가 예정되는 2025년도부터 26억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리고 2년 차인 2026년도에는 벌써 몇 배예요? 554억이야. 그 다음에는 또 2배야. 지금 뭐예요? 우리는 앞으로 milestone 그리고 로열티만으로도 수십조 가치를 받을 수가 있는데 거기에 더해서 이제 용돈 개념이에요. <laughs> 원료 매출까지도 플러스 알파가 되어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마무시하죠. 출시 첫 해부터 우리가 받게 될 금액 보수적으로 343억 정도 됩니다. 근데 제대로 1년 통틀어서 이렇게 매출을 낼 수 있는 기간이죠. 2026년부터는 어때요? 어마무시하게 성장하죠. 7,471억 정도. 이것도 그냥 단순 산정 수치입니다. 뭐 지금까지 시장에 공개되어 있는 파이프라인만 더해보더라도 지금까지는 뭐 영업이익 적자다 이러면서 이런 쓰레기 기업 이러면서 조롱하셨던 분들 굉장히 많죠. 그런 분들 나중에 땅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못 믿는 사람들은 그냥 가세요. 저리 가. 이게 왜 그래요? 진짜 이제 해마다 매출액 자체가 2배 이상이 급증을 할 겁니다. 영업이익도 당연히 흑자 전환하는 거는 물론이고요. 그 이익의 폭이 점점 더 늘어나게 될 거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런 기업 보신 적 있어요? 영업이익률 자체가 74%가 찍힙니다. 이게 왜 그래요? 우리는 기술을 팔아먹고 사는 플랫폼 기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술력이 좋고 기술 이전이 계속해서 나온다. 그러면 어때요? 제가 지금 뭐 그리는 것 같아요? 달러. 달러, 달러. 돈방석에 앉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곧 4분기면 나오게 될 것들이 많습니다. 뭔가 저는 항상 그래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들도 상당히 많지만 그리고 영상으로 찍어드리고 싶은 종목들도 상당히 많지만요. 뭔가 다음날이 항상 기대되는, 아무리 주가가 변동이 없어도 무슨 새로운 소식이 나올까? 궁금, 이렇게 물음표가 떠오르는 그런 최고의 기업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또박이는 어디 가지 않고 여러분들 곁에 남아서 계속 저는 알또 아부지로 남아 있으려고 합니다. 최소한 2026년, 2027년 이때까지 제가 100만 원 가는 꼴 무조건 볼 겁니다. 안 믿으실 분들은 어차피 주가가 어떻게 돼도 나가실 분들이니까 저리 가시고요. 정말 앞으로 나올 수 있을까 말까 한 이 종목을 투자하시면서 시장에서 투자할 다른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 포트폴리오 같이 꾸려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도 같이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겠죠. 완전 무료니까 편하게 들어와 계세요. 링크 지금 저한테 문자 6 적어서 남겨주시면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앞으로도 쭉 함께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좋아요 1000개 달성하는지 제가 과연 기분 좋게 노래를 불러드릴 수 있을지 우리 가족분들만 믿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뭔가 지금 대선이 아니라 대선 이슈다, 뭐 금리 인하 이슈다, 뭐다 뭐다 해가지고 지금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시장이 어수선해요. 하지만 오늘 그리고 어제 장만 보더라도 주도 섹터가 올라와 주는 거는 확인이 됐습니다. 그렇죠. 제가 뭐 의료 AI 이쪽도 갈 것 같다 그랬는데 어떻게 됐어요? 눈이 또 막 급등 나왔잖아요. 오늘 장중에 몇 프로였어? 23%까지 급등 나왔었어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종목들도 몇 종목들은 이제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고요. 뭐 바이오 기업들도 자리 계속 지켜주면서 역시나 바이오가 주도주구나 강하구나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도박이만 쭉 따라오세요. 저는 그럼 내일 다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DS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8346-2138번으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44%, 74%, 20%, 20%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30%, 44%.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1,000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26%, 47%, 20%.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200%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바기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8346-2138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